안녕하십니까. 킹콩부대찌개 사업설명회를 맡은 이종근 부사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사업설명회에 대한 주된 내용은요, 저희가 이제 어떤 창업 아이템, 그리고 창업을 왜 해야 되는지라는 부분들, 그리고 어떤 프랜차이즈 본사가 튼튼한 본사인지부터 시작을 해서 킹콩부대찌개 소개를 끝으로 사업 설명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많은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많은 아이템들이 있는데 과연 그 아이템이 나랑 적합한 아이템인지, 그리고 내가 선택한 이 아이템이 정말 맞는 아이템인지라는 부분을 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사업 설명을 하면서 제일 이제 여쭤보고 싶은 부분은 그거예요. 나 스스로가 창업을 하기 위해서 대부분 여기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창업이 아니라 그냥 오셨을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왜 내가 창업을 하는지, 창업을 하는 이유, 내가 왜 창업을 할까? 사실상 저는 이제 가맹상담이란 걸 하다 보면은 이런 얘기를 여쭤봐요. 지금 하시는 일이 무엇이세요?
가장 놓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인원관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이제는 오너로서 모든 것을 책임져야 되는 사람인데 그건 생각은 안 하고 단순하게 나는 저 가게 잘 되고 저 아이템 잘 되니까 나도 해서 돈을 벌어야지라는 생각 때문에 무작정 뛰어든다라는 거예요.
왜 굳이 창업을?
저희도 이제 가맹점 중에서 어떤 분이 계시냐면은 그분은 365일 쉬지를 않으세요. 그분 보면 여쭤봤던 부분이 그거예요. 아니 365일 쉬지도 않고 돈을 버는 이유가 뭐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거든요. 돈을 버는 이유는 돈을 쓰기 위해서 번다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은 PC방도 한참 붐을 이뤘다가 다시 죽었죠. PC방 훅 일어날 때 당구장 다 죽었다가 이제 다시 또 당구장이 또 잘 되고, 항상 사이클처럼 오고 가는 그 경기 안에서 그럼 그 아이템은 내가 쭉 유지할 수 있는 아이템인가도 분명히 봐야 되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요즘 좀 화두가 되는 얘기예요. 뭐 생물을 직접 사용하는 대체품이 없는 아이템, 되게 말은 어렵지만 쉽게 얘기해서 뭐 이런 말씀을 제가 이 안에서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한 종류의 부위만 생각하는, 예를 들어서 근데 그런 대체품이 없는 아이템인가도 분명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는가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좋아하는 아이템인가. 그리고 물론 창업을 선택을 하고 그것을 창업을 하게 된 계기는 물론 내가 먹어봤으니까 맛있겠으니까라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은 아니신 부분도 간혹 있으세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먹어봐고 내가 자신이 있어야지 손님한테도 적극적으로 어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왜? 프랜차이즈는요, 제가 그 표현하는 부분들은 충분히 서울 변두리에서도 충분하게 나올 수 있는 매출인데도 불구하고 임대료가 400, 500, 그리고 권리금 자체가 5억, 7억. 그걸 왜 그렇게 들어가요? 충분히 저희는 무권리에도 충분하게 매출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출점 전략이 틀리다 보니까 아직까지 저희가 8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킹콩부대찌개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저희 가맹점은 다 잘 됩니다라는 부분들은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안에서도 열심히 따라와 주시는 분이 계시고요. 아니신 분들도 계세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연혁이라는 부분들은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에요. 왜냐? 자영업자나 프랜차이즈 가맹점만 망하는 게 아니에요. 3년 지났을 때, 5년이 지났을 때 프랜차이즈 저희가 추가적으로 크게 광고나 홍보를 하지 않는 이유도 이번 달에도 저희가 5개에서 6개 사이가 오픈을 합니다.
저희가
근데 거기에서 4개, 5개 매장들은 이렇게 한 점주님이 추가 출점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점주님의 지인이거나 라는 부분들이 많아요. 근데 굳이 설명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떤 설명을? 이 브랜드가 어떤지, 돈을 잘 버는지, 일은 쉬운지, 뭐 한지라는 부분들은 지인과 친구에게 소개시켜줄 만한 그런 브랜드. 그러면 제가 킹콩부대찌개니까 이거 킹콩부대찌개만 좋습니다가 아니라 브랜드 본사를 따질 때도 그럼 과연 복수의 매장을 운영하는 매장이 얼만큼 존재하느냐. 이 점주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처음 킹콩부대찌개를 열었고, 열었을 때 저희는 다른 브랜드 술집을 여러 개를 좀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아, 나 이 킹콩 너무 마음에 드는데 가맹점을 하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사장님 저희는요 이런 거 하는 사람 아니에요. 아니에요를 1년을 기다리셨던 분이세요. 그럼 우리 영원히 오랫동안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뭐에도 흔들리지 않는 걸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는 부분들을 아까 제가 여기 앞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을 했던 것처럼 어떤 아이템이냐 뭐냐부터 시작해서 만들었던 킹콩인데, 1년 동안 사장님한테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기다려주시면은 저희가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게 해드리겠습니다 했는데 벌써 어떻게 보면은 개인적으로 자서전을 쓰셨더라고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두 노부부님께서 창업을 하신 겁니다. 가끔 저희가 메뉴 설명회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가맹점들 만날 때마다 이제 법인을 설립을 해서 11년도에 직영점을 오픈을 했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1년이라는 기간 동안 저희가 준비를 해서 2호점부터 10호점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현재로서는 약 횟수로 이제 8년차 예?
그래서 저희는 2010년도에
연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저희가 부대찌개라는 부분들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굴곡을 타는 게 싫었어요. 가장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직장인들이 뽑은 점심 메뉴 뿐만 아니라 이런 한식 메뉴에서 봤을 때 가장 항상 순위에 올라가 있는 게 부대찌개더라고요. 생각보다 김치찌개 전문점 어렵습니다. 저희도 김치찌개라는 부분을 만들어서 팔아보기도 했었어요. 다른 브랜드를 할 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이것을 맛을 가지고 균일하게 내주는 것 자체도 힘들어요. 사실상 프랜차이즈를 하는 이유는 그 브랜드에 대한 파워도 같이 가져가시기 위해서 간다고 생각을 해요. 아, 여기 가보니까 처음 가보는 동네인데 여기, 아, 그때 그 정도 맛은 하겠지 라고 했을 때 그 프랜차이즈 본사가 계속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건데, 그러면은 그만큼 맛을 유지할 수 있고 우리가 프랜차이즈를 했을 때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부대찌개가 맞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했죠. 사실상 수많은 굴곡이 오고 예전에 무슨 뭐 세월호다 뭐다 뭐다 했을 때에 대한 굴곡은 저희는 한 번도 경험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런 말씀도 드려요. 어린이날이다, 어버이날이다, 크리스마스다, 저희는 그때도 똑같이 굴곡은 없어요. 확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 라면사리와 그리고 공깃밥을 무한을 리필을 해드립니다. 무한 리필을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부대찌개 굉장히 좋아해요. 부대찌개를 많이 먹다 보니까 후유증이 오기도 하는데, 부대찌개를 좋아하는데 가장 아쉬웠던 건 뭐냐면은 부대찌개를 먹으면은 라면은 당연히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근데 왜 이거를 따로 시켜야 되는지가 제일 싫었고요. 그리고 동네에 있는 조그마한 택시 기사 식당에도 3,000원짜리, 4,000원짜리 먹어도 공깃밥을 공짜로 주는데 이 정도는 그냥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밥장사는 인심장사라고 했어요. 이 정도 주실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요, 밥장사 하시면 안 돼요. 저희는 배부름의 즐거움이라는 슬로건을 썼습니다. 물론 맛 중요하죠. 맛만 가지고 승부한다고 했을 경우에는 망하지 않을 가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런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굉장히 맛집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거기 딱 가봤어. 뭐야 이게? 내가 한 시간을 왜 기다렸지? 하는 분들 분명히 많아요. 그런 가게들이 맛집으로 성장하기까지 10년, 20년, 30년 된 맛집은요, 그건 프랜차이즈를 풀 수가 없어요. 저희도 그걸 실패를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뼈저리게 알고 있습니다. 네, 창업 비용에 대한 저희는 이제 우리은행하고 지금 최근에는 하나은행하고 조인을 해가지고 프랜차이즈 론을 줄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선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보통 이제 많이들 얘기할 때 코스트라는 부분들을 많이 표현을 해요.
가장 중요한 게 어디 가셔서 얼마나 벌어요? 몇 프로가 남습니까? 라는 부분들은 잘못된 질문이에요.
지금 최소 면적은 얼마나 차지해요?
저희는 25평 이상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25평 이상.
네.
25평 이상이라면은 홀 면적을 아닌 전체 공유면적을 포함해서.
전체 면적이죠. 가장 저희가 오픈을 했을 때 처음에는 30에서 35평을 아무래도 밥장사다 보니까 가장 그때에 대한 빨리 풀어나갈 수 있는 부분들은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을 위해서는 오시게 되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바라보다가.
킹콩부대찌개.